안녕하세요. 늦은 새벽 오늘따라 유난히 센치해지는 그러한 밤입니다. 다들 바쁘고 힘들게 살아오신 인생이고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도 많으셨겠지만 모두들 가볍게 풀어내시는 모습을 보며 저 역시 과거의 일을 가볍게 풀어보려 합니다. 저는 상고를 나와 스무 살에 곧바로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대학에 갈 형편이 되지 않았기에 당시에는 바로 돈을 벌 수 있음에 감사했죠. 저는 한 중소기업의 사무직으로 일을 시작했는데 말이 좋아 사무직이지 고등학교를 간신히 졸업한 저는 대졸들의 노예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참한 상황에도 봄은 오는지 처음 겪는 경험이었습니다. 꽃, 아니 공기와도 같은 사람이었는데 예쁘다를 넘어서 없으면 죽을 것 같은 평생을 함께할 반려자를 만나게 되었고 결국 그녀와 평생을 함께하고 있으니 그깟 노예 일이 중요한가요? 매일이 행복이지. 당시에 저는 제법 일머리가 좋았고 스스로 자신도 있었어서 주변의 인정도 받았죠. 하지만 능력이 있어도 갓 졸업한 사회초년생, 그저 온갖 부서를 다니며 잡일을 했습니다. 당시 안 다녀본 부서가 없을 정도로 불려다니며 그저 여러 팀장들이 부려먹기 쉬운 회사에서 제일 아래의 위치였습니다. 하지만 돈을 벌어야 되니까 하루하루 일을 갈아가며 혹은 그녀와 함께하며 그렇게 버티며 모으니 돈도 제법 쌓이게 되었죠. 세 개의 적금을 운용하며 계획한 날짜에 이르게 되면 거의 일억이 제 수중으로 들어올 수 있었고 결혼 계획도 차질이 없었어요. 당시에 일억이라면 정말 큰 돈이지만 다시는 사람을 믿지 않겠노라 다짐하게 된 사건이 여기서 터졌습니다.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학창시절 전부를 함께한 친구가 있었는데 편의상 영식이라고 부를게요. 직장 생활로 바빠 연락이 안 되던 와중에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오랜만이니 술이나 한잔 하자는 연락이었죠. 몇 년 만에 보는 고향의 친구와의 약속이다 보니 설레고 반갑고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첫 만남부터 표정이 어둡길래 저는 의아했지만 일 때문에 힘든갑다 싶었고 그렇게 몇 차례 술잔이 오간 뒤에 분위기를 잡기 시작하고 얘기를 꺼냈습니다. 갑자기 영식이는 사업 얘기를 하기 시작하더군요. 자신이 정말 좋은 사업 아이디어가 있는데 자금이 부족해서 못한다는 겁니다. 돈만 있으면 당장 돈방석에 앉을 그러한 획기적인 아이디어라면서 한탄을 하길래 아무런 의심 없이 그저 위로해 주었습니다.
기회는 나중에도 또 올 거라고 말이죠. 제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하더니 본론을 꺼내더군요. 결국에는 자신에게 투자하라 이거였습니다. 지금에서야 냉정한 판단이 가능하지만 스물네 살이었던 저는 너무나 어린 나이여서 정상적인 사고가 조금은 어려웠죠. 친구가 말하는 돈방석 사업의 메커니즘은 정말 돈만 있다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말에 저도 망상에 빠졌습니다. 너무 멍청했죠. 또 사람을 너무 잘 믿는 바보 같았죠. 아무튼 그렇게 적금을 하나 깨고 천만 원이 넘는 금액을 우선 투자했는데 당시에는 아직 남은 적금이 있으니 괜찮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에 그 친구가 또 연락이 와서 사업을 진행하면서 돈이 더 필요하다고 했고 저는 무언가에 홀린 듯 다른 적금을 깨고 있었죠. 저는 아직도 그 선택에 피눈물이 납니다. 하지만 결국 크게 성장하지 못하고 사업은 파산되었고 그 친구와는 연락도 만남도 불가능한 채 저의 몇 천만 원의 돈이 공중으로 분해되었답니다. 저는 도저히 맨정신으로 세상을 살 수 없었고 일주일, 아니 이주일, 아니 한 달을 매일 술만 마시면서 취한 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약하고 의지가 부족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살려는 의지가 넘쳤지만 목표했던 것이 눈앞에서 사라지고 어느 곳에도 원망을 할 수 없던 그 기분, 당시에는 좌절과 무력감만이 가득했네요. 하지만 그러한 내가 숨을 쉬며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현재의 와이프 덕분인데 언제나 연약하고 약하다고만 생각했던 와이프는 제 자취방에 찾아와 냉정하게 말을 하며 아직 몸뚱아리가 성한데 벌써 인생을 포기하는 거냐고, 돈이 없는 것은 용서되지만 이렇게 사는 모습은 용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못난이처럼 보였으면 와이프 입에서 이렇게 사는 모습은 용서할 수 없다는 말이 나오게 되었을까요? 막상 과거를 돌아보니 제가 참으로 자만했었음을 깨닫게 되었어요. 맨몸으로 서울에 올라와 맨땅에 헤딩하던 시절도 있었고 이 몸 하나로 와이프에게 사랑을 구애하던 시절도 있었고 아직 가장 큰 자산인 몸뚱아리가 남았는데 포기라뇨. 그 이후로 저는 정신을 바짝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때려치웠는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제가 이상하다고 느끼시겠죠. 정신이 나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정신 차리고 제대로 살아보겠다는 놈이 잘 다니고 있는 회사를 제 발로 나가는 모습을 보셨으니 말이에요. 하지만 회사를 계속 다녔을 경우에 미래를 생각하면 너무나 어두운 미래가 보였는데 어떻게 사십 후반에서 오십 초반까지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십 중후반만 되어도 매일이 살얼음판 같을 그곳에서 버틸 수나 있을까요?
매년 이십 대의 청년들이 저마다의 고학력과 여러 자격증을 가지고 밑에서 치고 올라옵니다. 사십 대 중반이 되면 저는 한 가정의 기둥인데 아이들 학업으로 인해 가장 돈이 많이 나갈 시기가 그때쯤이잖아요. 와이프와 제 노후 자금도 마련해야 될 나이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러한 나이에 퇴사를 하게 된다면 평생을 그 일만 하던 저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저를 받아주기는 할까요? 그래서 와이프와 정말 오래 고민하고 결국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물론 당시에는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결혼을 진지하게 생각 중이었습니다. 우리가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사십 대 중후반이 된다면 가장 돈이 많이 나갈 시기이고 애들 학업부터 노후 자금까지 있는데 그쯤에는 우리 모두 퇴사를 앞둔 시기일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와이프 역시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언제나 그 어떠한 순간에라도 제 말에 귀를 기울여주고 존중해주는 와이프이기에 할 수 있던 말인지도 모르겠어요. 사업을 하자라는 제 말에 와이프는 크게 독려를 하지도 않았는데 아마 이 말이 나올 것을 예측했던 것인지 아내는 저에게 나는 당신 믿어. 또 당신의 능력을 믿고 그게 당신을 사랑하게 된 이유고 내 평생을 맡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이유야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눈에서 눈물이 펑펑 흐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꺼내기까지 온갖 생각을 했고 솔직히 헤어지자는 말을 들을 각오까지 하고 그렇게 어렵게 전한 말이었는데 너무나 따뜻하고 행복한 대답을 들어버렸죠. 저는 그때 미래의 아이들 역시 소중하지만 역시 내 인생은 이 여자를 위해 평생을 바치겠노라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의 대화를 끝으로 저희는 퇴사를 준비했고 새로운 사업인 저희들이 준비한 일은 식당이었습니다. 순댓국집이었는데 동네에 흔한 해장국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네요. 하지만 음식 맛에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동네마다 여러 개 있는 흔한 음식집이었지만 맛으로 승부하여 월에 오백 정도 수익 낼 자신이 있었거든요. 새벽부터 준비해서 저녁까지 정말 매일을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했지만 막상 미래를 생각을 해보니 이러한 일상이 계속된다면 나중에 아이들을 집에 두고 새벽부터 나갈 테고 퇴근하고 집에 가도 자는 모습밖에 보지 못할 것 같더라고요. 와이프 역시 평생을 이러한 고통 속에서 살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매일 새벽부터 장사 준비를 시작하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한 채 마땅히 쉬지도 못하고 빨간 날에는 더욱 바쁜 이러한 식당 일을 하는 게 힘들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식당 일은 몇 년을 못한 채 정리하였고 미래를 고민해보고 제가 생각해낸 분야가 바로 건설업이었습니다.
과거 건설 현장에서 정말 오래 일을 했었기에 가장 친숙한 분야였고 아무리 생각해도 미래에도 꽤나 괜찮은 분야라고 생각을 해서 이쪽 업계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정말 무식했기에 용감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장사를 정리하고 가지고 있는 돈을 모두 털어서 사업을 시작했죠. 사무실을 빌리고 건설업에 대한 공부들을 이어나갔지만 고졸에다 건설업이라는 방대하고도 깊은 분야를 단시간에 배운다는 것은 불가능했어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이쪽 업무를 총괄하고 이것저것 자문을 구할 직원을 뽑고 얼추 회사다운 모습이 갖추어졌습니다. 당시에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하자는 생각뿐이었죠. 그 당시에는 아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저 책임감으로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말 작은 회사여서 무언가 메리트가 필요했습니다. 제가 내세울 것은 역시나 가지고 있는 몸뚱아리 뿐이었고 다행히도 도면을 그리는 능력 하나는 남들보다 조금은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남들은 보지 못하는 것들을 조금은 더 보았으니까요. 그렇게 남들은 그리지 못하고 다룰 수 없는 그러한 부분까지 다루어주고 해결해주니 어떻게 회사가 운영이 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회사가 운영만 가능한 정도였지 무언가 희망적인 부분은 없었습니다. 직원 급여로 나가는 돈이라도 줄이기 위해 와이프 역시 일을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도록 하고 싶었는데 제 능력이 부족하여 그럴 수 없음에 눈물이 났고 창피했지만 회사 사정이 어려웠기에 와이프와 저는 진심으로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회사가 파산 직전까지 갔었고 빚이 이십억이 넘어버려서 채권자들 전화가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있게 되자 당시 와이프는 모르는 번호의 전화를 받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고 무서워하기까지 했습니다. 문만 두드려도 경기를 일으켰고 길을 걷다가도 언제 어디선가 빚쟁이들을 만날까 노심초사하였는데 물론 와이프는 말로는 괜찮다고 늘 저를 다독였습니다. 누가 봐도 괜찮지 않아 보였지만 그 상황을 해결할 능력이 없었기에 마음이 너무나 아팠네요. 왜 나 같은 남자를 만나서 이러한 불행을 겪는 것인지 자괴감에 빠지기도 했고요. 하지만 과거처럼 술로 인생을 낭비하진 않았어요. 저는 한 가정의 가장이자 아빠이자 남편인데 이 사실 하나가 저라는 사람을 바꾸었습니다.
학생 시절, 청년 시절의 제 무릎은 너무나 비쌌고 꿇어본 적도 없을 뿐더러 고개는 너무나 빳빳했고 어딜 가나 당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제 무릎은 어디서든 쉽게 꿇을 수 있는 그러한 무릎이 되었고 고개는 폴더폰이 되었습니다. 거래처 사장님에게 울며 불며 매달려 보기도 하였고 며칠을 아부 떨며 비위를 맞춰가며 더러운 꼴을 겪어보고 그러한 과정을 거쳐가며 어떻게든 회사를 유지했고 다행히도 회사는 나아지는 기미가 보였습니다. 자존심, 자존감 그런 단어들은 이미 사치에 불과했습니다. 당장 내 자식들과 내 와이프가 우선이었거든요. 아마 지금 아이들에게 이 얘기를 한다면 상당히 놀랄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시절이 있었냐고 하면서 놀랄 게 뻔해요. 와이프와 저 모두 서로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지만 암묵적으로 동의한 것이 있습니다. 회사와 밖에서 어떠한 상황 감정을 느끼더라도 그것을 집으로 가져와 아이들에게 보이지 말자며 수십 년간 누구 하나 말을 꺼낸 적이 없어요. 아빠와 엄마이기 전에 사람이기에 가끔은 정말 화나고 힘들고 속상하고 눈물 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언제까지나 우리 부부의 몫이었지 우리 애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게 울며 불며 온갖 자존심을 버리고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은 결과 현재는 그래도 과거보다는 상당히 괜찮은 선까지 올라오게 되었고 현재는 여러 공사 현장을 맡고 있고 이쪽 업계에서는 제법 괜찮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부터의 앞길은 평탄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신은 정말 존재하지 않는 걸까요? 만약 존재한다면 공평하지 않은 걸까요? 이제야 조금 살만해진 우리 가정에 한 가지 불행이 찾아왔는데 딱 한 가지, 하지만 모든 것들을 수포로 만들어버렸죠. 저희 두 아들은 모두 참 잘 자라주어서 종종 아빠 일을 도와주곤 했어요. 아빠 일 따위는 관심도 없이 그저 학업, 일에 열중하며 살았기를 지금은 그렇게 그때 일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걸로 이미 추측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겨울날이었습니다. 정말 추웠죠. 큰아들 놈은 건축학과를 나와서 현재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현장에서 아시바라는 쇠파이프는 겨울철, 특히 눈이 내린 날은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철거도 다음 날로 미루곤 하죠. 그날 새벽에도 눈이 조금 내렸는데 많지 않은 양이라서 일정대로 철거를 계획했었고 아들놈 역시 현장에서 일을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눈이 많이 내려서 조금 걱정은 되었지만 별일이야 있겠나 싶어 그저 안심하고 넘어갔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현장 소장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받았지만 반응이 심상치 않았고 저는 당연히 감을 잡았습니다. 아, 현장에서 무언가 사고가 발생했구나. 하지만 겨울철 현장에서 사고는 꽤나 자주 있으며 대부분 수습이 가능한 선입니다. 그런데 큰아들이 응급실에 실려갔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전화기 너머로 현장 소장이 제게 그 얘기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성을 잃었고 그저 생각나는 장면이란 수술 중이란 파란 불빛, 그 앞에 벤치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내 모습, 그게 전부였습니다. 원인은 추락사였고 이유는 눈 때문에 미끄러워서였습니다. 하필이면 안전줄도 풀어둔 상태여서 작업을 마쳤는데 무언가 급하게 할 게 생겨 정말 잠깐, 그 잠깐 빨리 한다는 게 사고로 이어졌죠. 열다섯 시간은 되는 정말 큰 수술이었습니다. 누구에게는 하루도 되지 않는 너무나 짧은 시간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당시 제게는 정말 가슴이 턱 막히고 억장이 무너지던 일 분 일 초가 입이 바짝 타들어가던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내가 내 아들을 죽였다는 생각이 들었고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아들에게 이쪽 일을 권유를 하지 않았더라면, 조금만 더 안전을 신경 써서 오늘 일정을 내일로 미루었더라면, 안전망을 조금 더 촘촘하게 설치를 했더라면, 아들에게 안전줄은 필수라고 다시금 강조했더라면, 아들에게 한 번쯤은 사랑한다고 말했더라면 이라는 자책을 하게 되었죠. 수술실에서 나온 의사 선생님의 표정을 본 순간 직감했고 저는 격분했는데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의사 선생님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 의사 선생님께 내 아들 살려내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격분 뒤에는 절박함이었습니다. 빌었습니다. 내가 대신 죽어도 좋으니 살려달라고 말이죠. 알고 있습니다. 소용이 없죠. 하지만 어느 부모가 그 상황에서 맨정신을 유지할까요? 드라마에서 이러한 장면을 본 것 같습니다. 보면서 늘 혀를 찼죠. 저런다고 죽은 아들이 돌아오느냐고 말이죠. 이제와 생각하니 저거라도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을 분들에게 과거에 저는 정말이지 못된 말을 했었네요. 장례식은 삼 일 만에 끝났습니다. 아들과 맺어온 관계는 수십 년이 넘는데 고작 삼 일, 그 삼 일 만에 나는 아들을 잊을 수 있을까요? 잊을 수는 있는 걸까요? 그 삼 일마저 짬을 내서 잠시 참여했습니다. 저는 한 회사의 사장이자 지킬 게 남았으니 아들의 마지막 길조차 배웅하지 못했네요.
아이들에게 그리고 와이프에게 참으로 좋은 아버지, 남편이 되고자 그렇게 노력했는데 노력한다고 되는 부분이 아니었을까요? 이 아이는 제 아들로 태어나서 어떤 기분일지, 행복한 인생이었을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살아생전에 한 번이라도 물어보기라도 할 것을 쑥스러워서 말 한마디 못 건넨 게 너무 아쉽습니다. 회사는 드디어 안정적인 궤도를 그리게 되었는데 안정적인 궤도를 만들려 했던 이유가 사라졌네요. 애 엄마는 삼 일 동안 장례식장에서 울고 나더니 웃음기가 사라졌습니다. 아니, 억지로 미소는 짓고 있으나 어딘가 어색한 느낌은 기분 탓일까요? 과거에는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그렇게 넘쳤는데 나라는 인간이 뭐라고 자신감이 있었나 싶습니다. 둘째 아들은 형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아빠보다 형을 더욱 따랐고 형제끼리 다툼 한 번 없이 예쁘게 자라줬는데 그런 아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아버렸습니다. 둘째는 형과 다르게 참으로 이성적인 아이인데 그렇게 아이처럼 우는 둘째의 모습은 처음 봤네요. 그 뒤로 일 년간 우리 가족은 정말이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어요. 모두가 느끼는 큰아들의 빈자리. 하지만 내색할 수 없는 바로 그 빈자리, 모두가 힘들어할 이야기임을 알기에 그 누구라도 함부로 꺼내지 못하는 그 이야기에 지금은 그 일로부터 십 년이 흘렀네요. 그리고 오늘은 아들이 떠나간 그날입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은 사실이 아닌가 봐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제게 이 약은 안 맞나 봅니다. 하루하루가 갈수록 큰아들이 너무나 그리워집니다. 저도 곧 아들을 만나러 갈 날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꿈속에서 아들은 저보고 천천히 오라고 소리치네요. 나이가 들수록 어릴 적 첫째의 모습이 그립습니다. 보고 싶다 아들아. 늙은 한 남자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